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만드는 큰 에너지가 됩니다. 하버드 협상의 기술 시작합니다. 파트 일. 악마를 설득하는 하버드 협상의 네 가지. 일. 얻고자 하는 것과 잃게 될 것을 체계적으로 비교하라. 이. 혼자 분석하지 마라. 다른 사람에게 조언을 구하라. 삼. 예측은 중요하다. 하지만 절대적인 것은 아니다. 사. 정의 때문에 실용적 판단을 무시해선 안 된다. 챕터 일. 일반적인 함정 피하기. 사회심리학에서 중요한 주장 한 가지는 인간은 타인의 행동을 평가할 때 개인의 성향이나 성격의 중요성을 과장하는 반면 상황의 중요성에 대해서는 과소평가하곤 한다는 것이다. 사회심리학자들은 이를 기본기인 오류라고 부른다. 함정 피하기 첫 번째 단계는 함정을 알고 인정하는 것이다. 자신의 강렬한 감정을 인식하라는 것이다. 특히나 악마와 갈등을 빚는 상황에서 그것을 피할 도리는 없다. 두 번째 단계는 다른 사람들의 다양한 의견을 듣는 것이다. 어떠한 의견이 조금이라도 타당하다는 생각이 든다면 마음을 가라앉히고 결정을 서두르지 않을 수도 있다. 챕터 이. 협상의 기본기 다지기. 생각의 폭을 넓히고 또 넓혀라. 일. 관심사. 나의 관심사는 무엇인가? 상대방의 관심사는 무엇인가? 이. 대안 협상 말고 다른 대안은 무엇인가? 상대방의 대안은 무엇인가? 일단 대안들을 평가한 다음에는 그중 최선책을 알아낸다. 이를 최선의 대안 혹은 바트나라고 한다. 삼. 협상의 잠재적 결과 다른 대안에 비해 양측의 관심사를 모두 충족시키는 잠재적 협상 혹은 협상들이 있는가? 사. 비용 협상에는 얼마의 비용이 들 것인가? 예상되는 유형자산 손실은 무엇인가? 돈과 시간? 평판에 미칠 악영향? 협상이 안 좋은 선례가 되리라는 사실? 오. 실행 계약을 끝낼 경우 합리적인 실행 가능성이 있는가? 챕터 삼. 협상을 거부해야 하는가? 악마와 거래할 때에는 여섯 번째 질문을 피하기가 어렵다. 내가 내길 결정에 함의된 중요한 인지와 정당성은 무엇인가? 원칙의 문제 때문에 괴로울 수도 있다는 말이다. 파트 이. 세계를 뒤흔든 악마와의 협상. 챕터 사. 나치와 협상한 루돌프 카스트너. 매우 불확실한 상황에서 협상해야 할 때는 가능하다면 혼자가 아닌 여럿이 머리를 맞대는 편이 현명하다. 몇 가지 교훈. 일. 악마와 협상한다면 대안을 마련하라. 거래가 효력을 발휘하지 않을 경우에는 대안이 필요하다. 이. 기왕 악마와 협상한다면 크게 이기는 것이 낫다. 그렇지 않으면 역사와 주변인에게 혹독한 심판을 받을 수도 있다. 심지어는 악마로 몰릴 수도 있다. 삼. 악마에게 거짓말을 하더라도 스스로 자신의 거짓말에 넘어가지 않게 하라.
챕터 오. 천구백사십 년 오월 처칠은 협상해야 했는가? 그렇다면 결국 영웅은 누구인가? 영웅은 자신보다 큰 원칙에 기반을 두고 스스로의 행복만을 고려하지 않고 행동하는 사람이다. 모든 나라에서 전해져 내려오는 전설을 떠올려보자. 영웅은 협상하지 않는다. 싸울 뿐이다. 필요하다면 죽음도 불사한다. 영웅은 기꺼이 위험을 감수한다. 절대로 적과 화해하지 마라. 처칠의 이야기는 다양한 대안을 떠올리게 한다. 특히 홀로 악에 대항하는 경우는 영웅이 될 수도 있다. 하지만 여기에는 신중한 사고가 아닌 무의식적인 반응이 나타날 수 있다는 위험성이 있다. 챕터 육. 흑백의 경계를 무너뜨린 넬슨 만델라. 만델라는 이십육 년 동안 갇혀 지냈다. 그와 동료 죄수들은 관리자와 대화하고 그들에게 인격체로 대우하게끔 설득하는 방법을 택했다. 다수가 그렇게 했다. 이는 우리에게 많은 점을 시사한다. 인간이 가진 가장 강한 무기는 대화라는 교훈이다. 상대방과 나란히 앉아 자신의 문제를 제대로 알린다면 결코 전과 같을 수 없다. 여러분은 만델라의 인내 불굴의 의지를 보았다. 그는 상대와 협상하면서 정중한 태도를 취하되 아첨거리거나 알랑거리지 않았고 자신을 존중할 것을 요구했다. 또한 여러분은 만델라의 실용주의를 보았다. 그는 폭력을 혐오했으나 파시스트는 아니었다. 만델라는 사나이 중에 사나이였다. 폭력의 힘을 알았기에 이를 전략적으로 이용해 정부로 하여금 어쩔 수 없이 협상하게 했다. 악마와 협상하지 않으면 물리적으로 저항해야 한다는 단순한 결론을 거부했다. 그는 두 가지를 모두 실천했다. 선뜻 양보했으나 정작 중요한 것은 양보하지 않았다. 가장 중요하다고 여기는 정치적 원칙은 확실히 지켰다. 여기에서 얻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교훈은 이 책의 주제와 맞닿아 있다. 사악한 상대와 협상하는 것이 잘못된 것이라는 단정적 주장이 어리석은 것임을 알고 이를 거부해야 한다. 대부분이 사악하다고 생각한 인종차별을 만델라도 혐오했다. 그러나 탄압 정부에 참여한 이들을 비롯한 백인을 악마화하지는 않았다. 사업에서 개인의 감정을 내세우는 경우는 드물다. 협상이 이익이라면 설령 원치 않을 때라도 협상을 한다. 협상과 가족 간 분쟁이 길어지면 당사자들 역시 그다지 마음에 들지 않는 상대와 한 배를 탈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 파트 삼. 성공을 가져온 악마와의 협상. 챕터 칠. 아이비엠과 후지츠의 소프트웨어 전쟁. 두 회사에는 제삼자가 필요했다. 제삼자인 우리 둘은 촉진제 역할을 했다. 항상 양측이 합의점에 도달하기 위해 직접적이든 간접적이든 노력했다. 이 사건에서 얻을 수 있는 또 다른 교훈은 서로에게 원한을 품은 나머지 심지어는 협상 테이블에 동석하는 것조차 불가능한 상황에서 조정자인 제삼자가 자발적 화해를 촉진할 수 있다는 점이다. 협상이 직접적인지 간접적인지가 왜 중요한가?
가열된 분장에 갇혀 오도 가도 못하는 당사자라면 직접 협상이 더 위험하고 불리하다고 인식할 수 있다. 상대방이 직접 제안하는 것은 모두 평가절하될 수 있고 믿을 수 없는 상대와 그저 협상 테이블에 앉는 것만으로도 지도자는 강경파에게 격렬한 비난을 받을 수 있다. 반면 간접 협상은 심리적으로나 정치적으로 훨씬 큰 안정감을 준다. 챕터 팔. 샌프란시스코 교향악단의 불협화음. 내가 간과한 사실 두 가지. 첫 번째는 연주자들 그리고 어쩌면 다른 노조원에게 이익 기반 협상에 필요한 조건을 구축하는 과정에서 리더십을 발휘하는 것이 굉장히 어렵다는 것이었다. 비단 이익 기반 협상만이 아니더라도 호전적인 당파의 지배를 받지 않는 한편 지지자의 말을 경청하면서 유능한 리더가 되기는 매우 어렵다. 두 번째, 조직의 협상 문화를 바꾸기가 생각보다 훨씬 어렵다는 것이었다. 처음에 수용만으로는 충분치 않다. 지속적인 강화가 필요하다. 매년 바뀌게 될 협상가 전원을 대상으로 한 지속적인 훈련, 교육이 필요하다. 이를 신뢰하려면 전원이 해결책을 이해해야 한다. 이러한 강화 활동 없이는 당연히 부정적 함정인 두려움이 다시금 등장할 수 있다. 파트 사. 한 지붕 밑에 여러 악마들. 챕터 구. 악마와의 이혼. 모든 이혼 사건에서 자녀 문제로 인해 야기될 수 있는 중요한 법적 문제는 네 가지다. 일. 양육과 방문. 이. 양육비 지급. 삼. 상대방의 양육비 지원. 사. 재산 분배. 이것들은 실제로 골치 아픈 분배 문제와 관련이 있다. 법정에서 싸우는 것보다 합의 이혼이 더 현명하다. 이혼이 하나의 사건이 아니라 배우자가 이혼을 요구하기 훨씬 전부터 시작되며 이혼 뒤에도 오래 지속되는 것으로 이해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실제로 아이가 딸린 부부의 이혼에는 항상 네 번의 이혼이 뒤따른다. 일. 배우자와의 이혼, 부부 사이의 성적, 심리적, 사회적 관계의 종결. 이. 경제적 이혼, 단일 가정에 기반을 둔 경제적 관계의 종결. 삼. 부모로서의 이혼, 자녀 양육을 위한 합의의 종결. 그리고 부모 역할의 재정의를 통한 또 다른 관계의 시작. 사법적 이혼, 결혼 철회 후 양육과 경제적 합의의 형식화. 이혼의 변수는 아이와 돈. 챕터 십. 남매 간의 전쟁. 어느 가정에나 감당할 수 없을 지경의 심각한 재산 싸움 이야기는 하나쯤 있다. 그리고 이는 대개 우리의 관계는 결코 전과 같을 수 없었다라는 결말로 끝나게 된다. 다음과 같은 자산의 경우 분배 시 어려운 문제에 봉착한다. 일. 할당량을 정확히 나눌 수 없는 경우. 이. 시장 가치가 불확실한 경우. 삼. 유일무이한 경우. 사. 적어도 가족 중 한 명에게 감정적 또는 상징적 가치를 가질 경우.
조정자가 흔히 범하기 쉬운 실수는 해결책을 강구해야 할 책임을 온전히 떠맡는 것이다. 분쟁이 당사자들의 논쟁이지 자신의 문제가 아니라는 사실을 끊임없이 스스로에게 상기시켜야 한다. 조정자가 할 일은 당사자들에게 문제를 보다 잘 이해시키고 자구책을 마련하도록 돕는 것이다. 이제 악마와 협상하라. 악마와 협상해야 하는가? 이 질문에 한 문장으로 대답하라면 이렇게 말하겠다. 항상 그렇지는 않지만 생각보다 자주 그래야 할 겁니다. 악마와의 협상 시 일반적 지침 네 가지. 일. 예상 비용과 수익은 체계적으로 비교하라. 당사자들은 누구이며 그들의 관심사는 무엇인가? 양측의 입장에서 협상이 아닌 대안은 무엇인가? 양측의 협상 비용은 무엇인가? 협상을 떠나 양측의 관심사에 보다 큰 도움이 되어 타협을 성사시킬 수 있는 거래가 있는가? 그러한 거래가 이루어진다면 실행될 가능성은 어느 정도인가? 즉, 양측이 서로 계약을 이행할 것을 믿을 수 있는가? 그렇지 않다면 어떻게든 강제할 수 있는가? 이. 대안을 평가할 때에는 다른 사람에게 충고를 구하라. 홀로 분석하지 마라. 삼. 협상을 위해 예측하되 제대로 예측하라. 사. 남의 입장이 되어 결정할 때 도덕적 직관으로 실용적 평가를 비웃지 마라. 여기까지 하버드 협상의 기술 도서 소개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만드는 큰 에너지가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